지금까지는 관주도, 알파 주도로 국방 개발이 됐었는데 팔란티어, 안두릴, 쉴드 AI 외에도 여러 방산 유니콘이나 실리콘밸리의 테크 스타트업들이 이 분야에 들어오기 시작을 최근 몇 년간 하면서 민간 주도 국방 개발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또 재밌는 거는 생체 모방형 무기들이 있습니다. 마치 생긴 건 모기처럼 생겼는데 킬러 드론이라던가 공상과학 영화에서만 나올 만한 무기 체계들이 실제 개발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실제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방산 에이아이의 삼 대장인 팔란티어, 안두릴, 쉴드 AI 중에서 쉴드 에이아이의 한국 총괄을 맡고 있는 전동근 대표입니다.
오늘 방산 AI 분야에서 가장 핫하신 대표님 모시고 미국이 전 세계 군사 최강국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미국은 어떻게 전 세계 군사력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전쟁 경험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구십 년대 걸프 전쟁, 이천 년대 이라크, 지금 들어와서 이스라엘이나 이란을 후속으로 지원한다던가 아니면 참전하지 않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우회적으로 지원한다던가 하면서 실전 경험들을 정말 많이 쌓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의 여러 국가에서의 다양한 지형, 문화, 무기체계, 환경 속에서 쌓아왔기 때문에 그 실전 경험을 무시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항상 최선의 알앤디를 하고 효과적인 무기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세계 최강국으로서의 군사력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자본입니다. 지금까지는 관주도, 알파 주도로 국방 개발이 됐었는데 스페이스X가 나오면서 민간 주도 우주 개발이 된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삼 대장 팔란티어, 안두릴, 쉴드 AI 외에도 여러 방산 유니콘이나 실리콘밸리의 테크 스타트업들이 이 분야에 들어오기 시작을 최근 몇 년간 하면서 민간 주도 국방 개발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맡고 있는 쉴드 에이아이만 해도 누적으로 일조 오천억 이상의 자본을 조달해서 정부의 도움 없이 민간 자본으로 방산 AI 쪽에 투자를 해서 관련 기술들을 엄청나게 고도화를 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대기업도 쉽게 일조 오천억이라는 돈을 몇 년 사이에 조달해서 투자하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민간 자본에서 오는 투자, 정부의 도움 없이 내돈내산으로 무기를 만들어서 군이 필요하면 주고 팔고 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아니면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가 주도로 했습니다. 국가 주도로 하다 보면 당연히 늘어질 수밖에 없고 당연히 비효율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속도를 따라오지 못합니다. 경험도 중요하지만 이 경험을 빨리 내재화해서 속도전으로 빨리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갖춘 나라가 미국이고, 그렇기 때문에 방산 AI 분야에서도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고, AI 산업이라는 게 사실 이천십오 년에 알파고 이세돌 대전 생각하면 불과 십 년밖에 안 된 새로운 산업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를 기준으로 본다면 몇 년이 안 된 산업인데도 불구하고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거는 이런 미국의 자본력, 민간 투자에 있다고 봅니다.
군사 경험, 자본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미국 국방이 갖고 있는 좀 구조적인 강점이 있다고 보시나요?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도 많이 공부를 하고 계시고 한 부분들은 디아이유라는 조직입니다. 디아이유는 Defense Innovation Unit이라고 하고요. 국방혁신 조직인데 그 조직이 실리콘밸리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군에서 빠르게 전력화할 수 있는 것들에 후원도 하고 발굴하고 연결시켜주고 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In-Q-Tel이라는 되게 재밌는 컨셉인데요. 씨아이에이에서 펀딩한 투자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투자 회사면 보통 이익을 남기고 영리를 추구하잖아요. 근데 이 회사 조직은 비영리 기관이에요. 미국 국방이나 안보에 있어서 미국 자국에 도움이 되는 기술이면 투자를 합니다. 이익과 관계없이요. 그런 조직들이 있고 군과 민의 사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혁신 조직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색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이 가진 신무기들 중에 주목할 만한 무기들이 좀 있나요?
저는 AI 기술이라고 보고 있고요. 가장 지금 중요시 생각하고 있는 거는 드론. 그 드론도 우크라이나에서 나온 드론도 있지만 최근에 에프 십육을 개조한 엑스 육십이 전투기에다가도 AI 파일럿을 집어넣어서 실제 조종사와 AI가 실제 그 전투기를 갖고 교전도 하고, 그래서 AI가 많이 이기는 케이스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 하드웨어 중심이었어요. 근데 지금 앞으로는 AI, 소프트웨어 중심의 무기 체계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신무기라고 딱 하나를 집어서 이거다라기보다는 AI가 접목된 무인 체계들이 어떻게 보면 신무기로 되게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요. 그럼 또 재밌는 거는 생체 모방형 무기들이 있습니다. 마치 생긴 건 모기처럼 생겼는데 킬러 드론이라던가 공상과학 영화에서만 나올 만한 무기 체계들이 실제 개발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실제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하고 러시아는 미국의 군사력을 따라잡기 힘들다고 보시나요?
저는 꼭 그렇다고 보진 않습니다. 군사력이라는 것도 과거에는 얼마나 큰 군함, 탱크 숫자 되게 하드웨어적으로 카운팅을 했거든요. 이 AI 기술이 되게 중요하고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꼭 부자 국가고 군사 전력이 많다 해서 유리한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보다시피 우크라이나가 일, 이 주 아니면 함락된다, 아니면 금방 전쟁이 끝날 거라 생각했지만 보시면 탱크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비대칭 전략인 첨단 무기면 사실 이런 것들이 무력화가 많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쟁에서 점점 변수가 많아지고 있다는 말씀.
너무 많아지고 있죠.
미국은 우주나 이 AI 같은 미래 전장을 어떻게 선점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우주는 스페이스X나 민간 혁신을 통해서 이미 한 달에도 수차례 로켓을 지금 보내서 많은 위성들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우주에 대한 우주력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AI 기술에 대해서도 선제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전략적 우위를 너무 많이 가져가고 있고, 많은 정보 전력 아니면 비대칭 전력도 그거에 따른 대응을 정말 빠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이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기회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는 물류 체계도 잘 돼 있고 납기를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유럽에 이번에 전차 수출할 때도 납기도 잘 맞춰서 잘 납품하고 있고요. 그런 경쟁력을 갖고 있고 하드웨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막강한 자본력과 경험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AI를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미에서 잘 협력을 한다 그러면 한국 입장에서는 좋은 AI 소프트웨어나 이런 걸 들여와서 하드웨어를 고도화할 수 있는 한국의 기회가 될 것이고, 미국은 아시다시피 땅덩어리가 넓어서 플로리다에서 캘리포니아까지 올라가면 차로 뭐 한 일주일 넘게 걸립니다. 그래서 이 물류 체계나 여러 가지 제조업에는 또 강점이 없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의 하드웨어나 에스씨엠을 잘 활용을 하면 되게 빠르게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보시면 우리 제조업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해군의 함정이나 이런 건축하는 것도 한화나 여러 가지 회사들한테 엠알오도 맡길 뿐만 아니라 이런 기회들이 많이 열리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강한 제조업, 미국의 강한 소프트웨어, AI 기술이 맞닥뜨려지면 정말 또 다른 제이의 방산 수출 붐이 일어날 수 있을 정도로 그 협력의 중요성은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나라 자주국방 중요하고 꼭 그렇게 가야 되고 그런 길에 있어서 이런 협력들도 우리가 필요한 거를 잘 받아다가 한국에 맞게끔 하면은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ROTC 후보생분들, 현역 장교분들, 예비역 장교분들 이런 점들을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앞으로 한미 협력에 있어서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그런 시각에서 좀 많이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퀀텀에어로의 전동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